네, 여러분들, 네, 여기는 시화 분당 글로비스 경매장에 나와 있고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파는 차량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제 경매장에 있는 출품작을 소개시켜 드린 거기 때문에 절대 판매 차량이 아닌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네이버 밴드 경매 문의 참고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오늘 와, 전번에 그랜, 더 뉴 그랜저가 나온 뒤로 또 언제 나오나 했더니 드디어 또 나오셨습니다. 자, 더 뉴 그랜저 아이지 가솔린 삼 점 삼 캘리그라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 어머 그게 대세입니까? 뭐 그게 뭐 이렇게 뭐 그랜저 요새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막 그렇게 이 차는 유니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아마 진짜 이거 보시는 분들은 정말 이 차량을 어서 빨리 입찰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저희 네이버 밴드에 올라오시면 입찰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가격은 삼천사백삼십만 원 시작하게 되어 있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캘리그라피 차량인데요. 뭐 전면부 뭐 워낙 많이 봤던 차량이기 때문에 특별할 건 없습니다. 이제 요즘 나온 차는 다 세 자리 앞번호 숫자 사일이팔 이 차 이렇게 해서 이제 신형 번호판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좀 어, 외우시기 어려울 수 있지만 요즘에는 다 어쩔 수 없이 신형 번호판도 이제 좀 눈에 보다 보면 익혀지면 좀 자연스러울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 외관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광택만 내셔도 아니면 또는 그냥 세차만 하셔도 될 정도의 현재 어, 상태이기 컨디션이기 때문에 따로 뭐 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현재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하고 일체형 범퍼인데요. 사실 저는 뭐 외형은 뭐 그냥 음, 별로 뭐 그냥 음, 아, 케이 세븐이 이겼어. 음, 케이 세븐이 이긴 걸로. 음. 이거 지몸이 뭐 찍혀서 미안합니다. 근데 색상도 좀 특이한 색상이에요. 이 색상이 보시면 약간 그 옥색은 아니고 약간 어 이게, 이게 약간 그 파스텔, 파스텔손 같은 색상인데 약간 어 진짜 좀 특이한 색상입니다. 제가 저 처음 봤어요. 제가 그래서 우리 편집자한테 지금 바로 찍어보자 얘기한 거거든요. 너무 처음 본 색상이라 검정색, 흰색, 뭐 은색, 뭐 다크 그레이 이런 색상 되게 흔하신 분들이라면 예, 이런 색상 정말 저는 어 정말 유니크한 것 같습니다. 좀 이게 촌스럽거나 그런 거 전혀 아닌 것 같고요. 외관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휠부터가 와 진짜 너무 이뻐요. 이게 지금 휠도 약간 형상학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어, 요것도 굉장히 유니크한 게 좀 보이고 있네요. 어 진짜 뭐라 그러지? 어 이쁩니다. 아 이뻐 이뻐. 측면하고 이쪽에서 뭐 그냥 뭐 크게 손 흠잡고 막 이런 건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보셨죠? 뒤에 후면부 저녁에 보시면 진짜 예뻐요. 저녁에 이 뒤에 후면, 제가 앞에 전면부는 케이 세븐 이겼지만 뒤에 후면부는 예, 더 뉴 그랜저가 이겼습니다. 뒤에는 정말 정말 이쁩니다. 예, 이렇게 그 그랜저, 예, 성공의 상징, 예, 성공한 남자들의 타는 차 그랜저.
그대 이제 그랜저.
<laughs> 그랜저, 예, 좀 약간 이제 스포티하면 젊은 분들이 타는 차 그랜저 <laughs> 차량이었어요. 자, 이제 드디어 하, 기다리고, 어차피 외관은 뭐 여러분 다 아시니까 뭐 제가 뭐 설명드릴 건 없죠. 비지엠 이거가 빠바바밤 빠 빠바바바. 자, 드디어 삼, 이, 일 공개! 하, 보세요 여러분들. 아, 어, 너무 예쁩니다. 이게 제가 이거 보면서 어, 그러니까 아, 이게 진짜 여러분들 보시면 아이지 그거랑 비슷하거든요, 시트는.
와, 새 차 냄새 나요.
근데 지금 요 베이지 컬러 벨트 보십시오.
와.
보, 요거 봐, 여기 우리 목베개 이런 것도 아직 새 거고, 저 퀄팅 돼 있는 거 보세요. 그냥 요거는 안 살 수가 없어. 여러분들 안 살 수 없어. 우리 지금 편집자님하고 저하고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와.
아, 이제 살 것인가 말 것인가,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와, 진짜 좋아.
저희는 오늘 이 차를 하러 온 거예요. 저희는 그냥 저렴한 차, 그냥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 차로 하다가 지금 도중에 지금 삼천만 원짜리 차를 flex하게 생겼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 지금 말려주세요. 근데 이 뒤에 뭐 햇빛 가리개 좀 있고, 자, 드디어 제가 지금 앞에서 좀 앞쪽을 더 기가 막힌 앞쪽을 이거 보시면 보이세요? 여기 안쪽에 정말 디테일하지 않습니까? 이제 얘네들 컬러 매치가 예, 미쳤습니다. 얘네들 지린다에 지, 진짜입니다. 진짜. 안에 한번 타보시면 아, 끝났습니다. 끝판왕입니다. 아, 나, 나 이제 벤츠 안 사.
와, 진짜 미쳤나봐.
벤츠 필요 없어. 벤츠 필요 없어. 벤츠 필요 없어. 오, 너무 이뻐. 요, 요, 요런 네, 옵션은 기본적으로 뭐 통풍하고 어뷰라던가 후석 리어 커튼 뭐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앞에 엘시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비게이션 이런 부분, 또 S클래스를 형성하는 이제 초대형 멀티 스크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 보시면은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편의상, 전자파킹, 오토 홀드, 핸들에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던가 뭐 차선 이탈 뭐 이런 거 부분, 이쪽에 보시면은 옵션이 빼곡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우와. 와.
네. 또 이 차주분이 제가 봤을 때는 센스가 있으신 분이야. 썬루프를 안 넣으시고 오히려 이쪽에 보시면 요, 요 이게 이제 알칸타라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현대차는 알칸타라를 쓰지 않는다고 일단 들었는데 뭐, 뭐 쓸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저 알칸타라 저리 가란 만큼 너무 고급스러워요. 자, 드디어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은 이렇게 탁. 하, 계기판.
와.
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어, 너무 조용해. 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네요, 차가. 이거 심각합니다. 저희 이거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진짜 좋다.
댓글로 여러분들 남겨주세요. 사야 될까요? 안 살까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좋은데요.
와.
자, 진짜 이제 벤츠는 저리 가라 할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이런 어떤 디자인에서는 끝났습니다. 예. 이제 옛날에 진짜 그랜저 아이지까지만 하더라도 막 이렇게 아시죠? 이렇게 뿅 이렇게 들어간 거? 뭐 그런데 그게 이제 하, 욕했던 그 시절에서 너무 이제 판타스틱하게 이 차가 변했습니다. 이게 그리고 소재가 보시면 너무 이뻐요. 진짜 딱 보자마자 야, 이 차 뭐야? 막 이런 소재도 이런 좀 고급스러워요. 되게 이게 플라스틱 이런 소재 절대 안 썼고요. 이게 가죽 비슷한 이런 소재하고 이런 데 소재도 되게 좋은 거 많이 썼어요.
와. 와. 이거 봐.
옛날처럼 막 플라스틱 이런 거 거의 많이 안 들어가. 막 이런 데도 보면은 이 핸들도 이 에어백 요것도 되게 이쁘고 paddle shift. 그다음에 얘네 딱 보면 아, 이거 좀 벤츠인 줄 알고 제가 모르고 이거 컬럼식인 줄 알고 드라이브 넣고 여기도 후진 넣고 후진 넣고 카메라 화질 한번 보십시오.
와.
예, 끝났습니다.
와, 와, 대박이다.
예. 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깜빡이 딱 트면 이제 바로 카메라가 이쪽에 나오고, 우측 튀면은 바로 카메라가 이렇게 딱 나오죠.
와, 카메라도 나. 와, 와우.
요런 부분, 요런 편의 옵션들.
어, 미쳤나봐.
그냥 이제 예, S클래스나 뭐 이런 거 저리 가라 하고, 우리 지금 편의점이 큰일 났네. <laughs> 사에 아, 심각한데 어디 가지?
진짜 어떡하지?
아, 인생 일대 고비다, 고비다. <laughs> 이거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아, 딱 이게 딱 이러고 이게 전체적으로 어, 그 현대차동차가 어, 정말 많이 어, 바뀐 것 같습니다.
와.
그래서 뭐, 그러니까 우리도 집을 보는데 뭐 래미안이나 뭐 힐스테이트 아파트 외관은 사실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사실. 근데 딱 그 안에 시-, 집 안에 힐스테이트 딱 들어갔는데 막 밖은 막 되게 좀 어정쩡하고 막 그런데 실내 딱 들어갔는데 앤틱하면서 고급스러움이 막 뚝뚝 묻어나. 그럼 이게 사실 그런 생각 안 들잖아. 인테리어가 너무 이쁘니까. 약간 이 차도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차가 제가 봤을 때는 그 소비자들한테 어떻게 방향을 지금도 물론 좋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는 앞으로도 잘 팔리고 하고, 뭐 그랜저는 역사는 워낙 그 출중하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런 컬러 매치는 예, 하, 너무 좋. 이런 거 버튼만 조금 바뀌었으면 좋긴 할 텐데, 근데 이 클래스 이게 에메랄드 버튼 같은 이런 거 참 이쁘긴 한데, 아, 자, 고민입니다. <laughs> 저 밖에 나와서 마무리 멘트 칠까요? 지금 현재 이 차량 십구 년도 십이월에 출고된 예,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삼, 가솔린 삼 점 삼 캘리그라피 삼천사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고요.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저희 네이버 밴드 주시거나 또한 저희 사이트 오픈했으니까요. 많이 놀러 오시면 매물 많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Yeah, you make me come alive.
감사합니다.
Keep my feet on the ground by the water. I wish my life could be like this always. You got me high on life with uncomplicated love.